주식회사 오티아이 코리아의 클린스페이스 박테리사이드 시리즈는 전염성 미생물로부터 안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이산화염소 가스를 이용한 소독, 멸균 시스템입니다. 이산화염소는 WHO, FDA, EPA에서 인증받은 친환경의 멸균제며 새로운 소독, 멸균제로 각광받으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티아이 코리아는 이산화염소 가스의 발생과 농도를 독자 기술을 통해 간편하게 조절하는 것으로 의료용 제품의 멸균, 설비 소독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요구에 맞춘 소독, 멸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산 대표 창업기업으로 선정된 이후 이산화염소 가스 멸균기에 대해 세계 최초로 의료용 허가를 취득하며 그 기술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제품군을 개발하고 출시하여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